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그냥 말이 아닙니다. 뜨거운 불을 품은 붉은 말의 해, 병오년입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 그동안 참고 견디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의 사주에 숨겨진 보물지도가 열리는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대박운도 이건 모르면 그냥 지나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돈이 쏟아지는 황금달과 인생의 마지막 천생연분띠, 그리고 자식 경사까지 싹 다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돈의 흐름, 재물운을 아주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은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는 격입니다. 내가 움직이는 만큼 혹은 내가 과거에 뿌려놓은 노력들이 돈이라는 결과물로 돌아오는 해예요. 특히 궁금해하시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달은 바로 음력 유월과 구월입니다. 음력 유월 막혔던 돈줄이 풀리고 뜻밖의 횡재수가 들어옵니다. 음력 구월 부동산이나 큰 문서 계약에 아주 유리한 달이에요. 이 시기에는 지갑을 열어두셔도 좋습니다. 재산이 불어나는 소리가 벌써 들립니다. 일부에서는 토끼와 말의 기운이 충돌한다고 보기도 하지만 육십삼 년생 계묘생에게 이천이십육 년의 화 기운은 내가 뿌린 씨앗을 꽃피우는 결실의 에너지가 훨씬 강합니다. 이십육 년은 전체적인 기운이 아주 좋고 서두르지 않아도 큰 운이 제자리를 찾아오는 형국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재물운 일 년 주기를 쉽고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상반기 음력 일월에서 사월, 씨를 뿌리고 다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큰 돈이 바로 들어오기보다 하반기의 대박을 위한 문서 정리가 우선입니다. 묵혀두었던 부동산이나 주식, 보험 등을 점검하세요. 중반기 황금의 달, 음력 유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끼와 양이 만나 목의 기운을 완성하는 달입니다. 이때는 뜻하지 않은 횡재수가 강력합니다. 빌려주고 못 받았던 돈이 돌아오거나 경품 당첨 혹은 유산 상속과 같은 운이 열립니다. 하반기 음력 구월 문서 대박의 달. 이때는 육합의 기운이 절정에 달합니다. 큰 계약을 앞두고 계신가요? 집을 팔거나 사야 하나요? 음력 구월이 최적기입니다. 이때 잡은 문서는 훗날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질 든든한 효자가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지키는 주의사항 얘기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은 화기가 강해 마음이 급해질 수 있습니다. 빨리 벌고 싶다는 생각에 무리한 투자를 하면 오히려 데일 수 있으니 제가 말씀드린 음력 유월과 구월의 흐름을 꼭 타셔야 합니다.
여러분, 육십삼 년생의 재물운은 이제 나가는 돈이 아니라 들어와서 쌓이는 돈으로 바뀝니다. 지갑을 조금 더 큰 것으로 바꾸거나 노란색 계열의 소품을 가까이 두시면 금전운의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다음은 가슴 설레는 애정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생 이막에 만나는 인연은 단순히 즐거움을 넘어 서로의 운명적 보완이 중요합니다. 천생연분, 개띠를 알려드릴게요. 개띠는 토끼는 육합으로 영혼의 단짝입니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같이 있으면 재물운까지 함께 상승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만나는 개띠 인연은 여러분의 재물 창고를 함께 지켜주는 금고지기 같은 역할도 겸하게 됩니다. 포근한 안식처, 돼지띠. 돼지띠는 토끼띠에게 생명수 같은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뜨거운 열기에 지칠 때 돼지띠 인연은 여러분에게 시원한 그늘이 되어줍니다. 토끼띠의 예민함을 돼지띠가 넓은 마음으로 감싸주니 세상 편안한 안식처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부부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육 년에 제이의 신혼을 맞이할 운세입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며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자주 다녀보세요. 고생 많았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불러들이는 최고의 주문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아주 특별한 축복 의식 하나를 제안할게요. 좋은 기운은 입 밖으로 내뱉고 손으로 적을 때 나에게 찾아오는 법입니다. 지금 댓글창에 이천이십육 년 나에게 오는 모든 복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남겨보세요. 이 문구를 적는 순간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황금빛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댓글에 축하합니다라고 답글도 달아주면서 축복의 에너지를 함께 나눠보아요. 이번에는 건강과 자식운도 짧고 굵게 짚어드립니다. 건강운 이천이십육 년은 화기가 강하니 혈압과 눈 건강만 살짝 챙겨주세요. 그것만 조심하면 에너지가 넘치는 한 해가 됩니다. 자식 걱정은 이제 내려놓으세요. 자녀의 승진이나 혼인 같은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기특한 모습 보게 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보너스 팁. 이천이십육 년의 뜨거운 기운을 나에게 이로운 재물복으로 바꾸고 싶다면 집안의 동남쪽 방향에 싱싱한 초록색 관엽식물을 둬보세요. 나무의 기운이 불의 기운을 조절해 주어 집안에 평온함과 황금운을 불러다 줄 것입니다. 자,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무대입니다. 자신감 있게 나아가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축복의 말씀 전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신 육십삼 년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는 세상의 모든 행운이 당신의 집 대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돈 벼락 맞으시고 매일 웃음꽃 피우는 기적 같은 한 해 되시길 저 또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